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업준비생들의 멘토, 예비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요즘 많이 고민하고 있을 답변에 대한 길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답변을 만드는 게 힘들고 괴롭고 또 외우는 것도 잘 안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이 힘든 부분을 포기하고 그냥 답변을 짧게 그냥 지금 떠오르는 대로 이 이야기를 즉석으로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항간에 많은 학원과 과외 그리고 스터디에서는 세 문장만 이야기해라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실제로 어떠한 질문을 받았을 때 세 문장을 말하는 것은요, 사실 완벽한 답변 또는 최소한의 그 필요한 구성력도 충족이 되지 못하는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한 이 편함과 쉬운 방법에 빠져서 그냥 이미지의 모든 것을 거는 여러분들이 되지 않길 바라면서 이 영상을 촬영합니다. 사실 이제 많은 항공사 면접에서 이런 썰이 있죠. 좀 짧게 대답해 주세요. 이 말은요, 짧은 답변을 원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말이 왜 나오게 되었는지에 대한 생각부터 여러분들이 해보셔야 합니다. 짧게 해주세요. 이거는요, 길게 하지 마세요입니다. 짧은 답변을 원합니다랑 긴 걸 싫어합니다는 다릅니다. 왜냐면요, 많은 지원자들이요, 면접 답변을 막 하다 보면 이야기를 하면서 떠오르는 생각들이 많아요. 처음에는 이거 이야기해야지 라고 스타트를 딱 끊지만 말을 하다 보면 계속 길어지고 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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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끝에 정작 이 면접관이 궁금해했던 것에 대한 답이 뒤늦게 나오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장황하고 또 길어지는 그 답변은요, 사실 비용을 받고 수업을 진행하는 저 또한 듣고 싶지 않은 답변이고요. 사실 면접관들이 20대가 아니잖아요. 40대, 50대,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더 나이가 많으실 수도 있고요. 그분들이 이 수도 없이 면접을 15분, 20분마다 계속 본다고 가정했을 때 정말 미치고 환장하고 토할 것 같은 노릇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제발 제발 길게 하지 말고 짧게 해주세요 그냥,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세 문장으로 이야기했을 때 과연 어떤 답변이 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한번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시고 실제 스터디나 면접에서 여러분들이 그 답변을 하고 들어보세요. 자, 그렇게 되면요, 모든 답변들이요, 아무런 내용도 없고 구성도 없고 메시지도 없고 인사이트도 없고요. 그냥 다 똑같은 허공에 떠다니는 말만 하게 되는 거예요. 내용이 중요하지 않다고 하지만요, 그 내용이 중요하지 않은 이유는요, 내용을 제대로 전달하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 내용이 중요하지 않고, 답변의 길이를 길게 했을 때도 정말 그 정확하게 듣고 싶게끔 들리게끔 재밌게끔 좀 그 속에 빠져들게끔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냥 아예 짧게 하는 것을 요구하는 그런 니즈들이 어떤 카더라가 생긴 겁니다. 일단 제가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리면 이 면접 답변 긴 걸 가장 싫어하는 이 특수 면접을 생각해 보면요, 항공과 입시 면접입니다. 특히 뭐 인하공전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정말 많은 지원자들이 면접을 지원하거든요. 고등학생들이 보통 두세 문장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그 두세 문장 안에 어떤 질문에 답을 할 수가 없어요. 본인을 왜 뽑아야 하는가? 두세 문장 안에 말하는 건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도 합격을 하죠. 왜? 이제 항공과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가 중요하잖아요. 그런데요, 저도 지금까지 인하공전에 한 40명 정도 합격을 시켰는데요, 저희는요, 답변 길이가 결코 두세 문장이 아니었고 네 문장, 다섯 문장까지 보통 3, 4, 50초 정도가 되는, 길게는 1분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런 답변으로 교육을 시켰고 그리고 모두 합격을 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누가 말하느냐에 따라서 누가 어떤 이야기를 어떻게 전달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거죠. 세 문장을 이야기하더라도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하는 것이 아닌 일상적인 디테일, 구체적인 디테일을 통해서 더 납득이 가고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는 이야기를 했을 때, 그리고 그걸 표현력과 전달력, 감정을 담아서 이 면접관의 눈과 귀와 마음에 쏙쏙쏙쏙 전달을 했을 때, 그때 비로소 똑같이 긴 답변이라 하더라도요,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아, 이 친구가 굉장히 인상 깊고 기억에 남고 뭔가 다르다라는 느낌이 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변 길이를 짧은 것을 좋아하는 항공과 입시 면접에서도 지금까지 정말 많은 합격을 내왔고, 실제 제가 지금까지 2022년부터 109명을 합격시켰고요. 그리고 전체로 하면 176명을 최종 합격시켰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들이요, 뭐 면접관이 두 문장 해주세요, 세 문장 이야기해주세요, 한 문장으로 이야기해주세요, 그런 니즈를 보여주셨을 때를 제외하고는요, 거의 필요한 문장들을 모두 이야기했습니다. 그 길이는요, 네 문장에서 다섯 문장 맥시멈입니다. 쓸데없이 길어지는 것은요, 여러분들 절대로 금해야 됩니다. 필요한 말만 일목요연하게, 다만 이 문장과 문장 사이에 개연성이 있고 그 모든 문장이 끝나고 났을 때 여러분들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확실히 전달되고 느껴져야 된다라는 거죠. 모 학원 과에서는 답변을 세 문장으로만 해라고 한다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그 세 문장으로만 한다면 아무 말이나 해도 되고요. 어차피 아무 말이나 세 문장을 해도 어차피 완결된 문장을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답변을 할 수가 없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면접 강사들이 왜 필요하고 승무원 강사와 멘토들이 이 왜 필요한 걸까요? 그 세 문장은요, 대한민국에서 20년 넘게 살고요, 한국어만 매일매일 쓰는 사람 그 누구라면요, 이 현지인 원어민이라면 그 누구나 세 문장 말하는 건 일도 아닙니다. 어차피 답변 내용 중요하지 않으면 아무 말이나 세 문장 하면 되죠. 그런데 여러분들 그 사람들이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합격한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은 그 사람이기 때문에 혹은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합격한 것이지, 여러분들이 면접장에 가서 그렇게 답변을 한다고 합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은요, 그 생각은 접어두시길 당부드립니다. 결국에는요, 이 말을 잘한다라는 것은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막 이야기를 다 때려 붓는 사람이 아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답변의 길이보다 더 중요한 건요, 내가 이 답변을 끝냈을 때 어떤 질문에 대한 답을 했을 때 이 사람에게 전달되는 메시지가 명확해서 이 사람이 아, 이 지원자가 어떤 사람일 것 같다라는 것을 추측하게 해줄 수 있어야 되고요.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답변을 듣고 면접관이 아, 이 지원자는 뭔가 다르네, 내 마음이 움직이는 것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세 문장 세 문장 세 문장 세 문장 그리고 많이 웃으면서 이야기해요. 그러면 더 잘 웃고 웃는 게 더 예쁘고 더 예쁜 사람이 그냥 합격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근데 우리가 이런 외모로만 승부를 하려고 하면요, 한계가 많아요. 왜냐하면 요즘에는 다 예쁘고 다 잘생겼잖아요. 그 안에서도 다른 진가를 보여줄 수 있는 건 면접 답변과 여러분들이 전달하는 그 태도와 그 보이스와 전달력, 표현력, 그리고 이력서 안에 있는 내용들입니다. 단순히 이 면접 답변을 그냥 기계적으로 그냥 세 문장 짧게 그냥 아무런 생각이 없이 사는 그런 내용으로만 여러분이 답변을 했을 때는 정말 운에 여러분들의 합격을 맡긴다라고 밖에 말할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 저 그렇게 해서 최종 면접 가봤는데요. 선생님, 저 1차 뚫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최종 합격을 하지 않는 이상은요, 어차피 운이라는 것이 굉장히 많이 작용되는 것입니다. 실력으로도 넘어가실 수 있겠지만 특정 이유가 있어서 최종으로 갔을 수도 있겠지만 운이라는 게 많이 작용하죠. 왜냐하면 실무 면접에서는요, 이게 사람인데 제가 그물에 비유해서 죄송한데요, 물고기라고 친다면 그물에서 건져서 올려서 이 걸러진 사람들이 2차, 3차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럼 최종에서는요, 정말 내 마음을 움직이는, 우리가 꼭 뽑고 싶은, 놓치기 싫은 그 사람을요, 한 명 한 명 한 명 뽑는 거죠. 결국 그 면접관의 마음을 움직여서 뽑힌 경험이 없다면 여러분들은요, 그게 실력으로 갔다라고 말하기에는 굉장히 애매하고 어렵고요, 그걸 절대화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면접 답변은요, 정말 정말 많이 중요하고요, 여러분들의 생각, 가치관, 인사이트, 그리고 이 직무에 대한 진정성을 가장 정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마지막 필살기이고 여러분들의 가장 완벽한 스펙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질문에 대한 모든 답변을 만들어라는 것이 아니고요, 그냥 아무 말이나 세 문장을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어떠한 질문에도 내가 무엇을 말하고 어떤 전략을 갖고 나의 어떤 부분을 어필해서 이 면접관의 마음과 머릿속에 포인트를 넣어줄 수 있을까, 각인시켜 줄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준비와 연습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면접 질문에서 받게 되는 질문 3개, 4개, 그건요, 여러분들의 불합격을 합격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꿀 수 있는 열쇠라는 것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번에 에어부산에서도 저희가 4명을 합격했는데 그 친구들 뭐 면접 대충 본 친구들도 합격 많이 했을 겁니다. 이미지 좋은 친구들, 회사에서 생각하는 이미지와 부합한 친구들. 근데 여러분들이 다 그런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근데 저희 학생들은요, 면접 질문에 대한 답 전부 다 했고요, 후기를 한번 보세요. 그리고 차별화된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인간적인 매력, 나를 뽑지 않으면 후회할 것 같은 그 느낌을 확실히 줄 수 있는 스토리를 명확하게, 진실되게, 진정성 있게 전달하는 거죠. 그건 제 블로그를 보면 수많은 합격 후기가 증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저희 학생들은요, 어린 친구들보다는 나이가 많은 친구들이 훨씬 더 많아요. 20대 중후반으로 가는 친구들의 합격률이 훨씬 더 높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미지로 밀어붙이기보다는요, 실력을 바탕으로 한 여러분들의 진정성과 그 따뜻한 이미지와 attitude로 합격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물론 합격하는 케이스들은 정말 다양하지만 너무 쉽게 합격하는, 어느 날 갑자기 한 번만에 합격하는, 근데 그게 나라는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결국에는 나라는 사람의 합격은 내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진정성 있는 노력이 없으면 저는 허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쉬운 것도요, 열심히 노력해서 힘들게 얻어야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 당연한 것도 당연하지 않다고 생각하면서 항상 노력하고 노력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이 객실승무원 면접뿐만 아니라 모든 인생에서 필요한 도전과 나의 어떤 시험에서 합격과 성공을 이뤄낼 수 있는 여러분들만의 차별화된 경쟁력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멋진 승무원이 되는 것도 좋지만 멋진 사회인, 그리고 여러분들의 멋진 미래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 제가 면접 답변 작성하는 방법에 대한 부분들 정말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해 주시고요. 길게 말하라는 것이 아닌 정확한 구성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메시지를 확실히 전달해서 면접관의 마음을 뒤바꾸는 게 중요하지, 그냥 세 문장 짧게 말하는 것에 집중해서 짧게 말했을 때 아무런 내용이 없으면 면접관은 또한 아무런 생각이 없다. 여러분들의 답변을 듣고 났을 그 이후의 심정에서는요. 그때는 뭐 여러분들이 원래 갖고 있는 능력과 이미지, 외모 그것만으로 합격하는 건데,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걸 선택해서 합격하실지 여러분들은 현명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테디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